안녕! 친구들, 꼬마캐리예요. 오늘의 이야기는 아야야야 유니가 배탈이 났어요 입니다. 화창한 어느 봄날 유니가 아빠와 축구를 했어요. 아빠는 유니가 축구를 잘한다고 칭찬을 해주셨지요.
우리 유니가 정말 잘하던걸? 축구 선수 해도 되겠다.
<laughs> 아빠랑 같이 하니까 더 재밌어요. 다음에도 또 저랑 공놀이해요.
그럼 그럼 그래야지. 유니야, 집에 왔으니까 어서 손 씻자.
에? 공은 발로 찼는데 왜 손을 씻어요?
집에 돌아오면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해. 밖에 나갔다 오면 손이 엄청 더러워지거든.
네? 말도 안 돼요. 이것 보세요. 손이 얼마나 깨끗하다고요. 저는 안 씻어도 돼요. 유니는 그렇게 말하고 방으로 쏙 들어가 버렸어요. 유니 손은 깨끗하기만 한데 어디가 더럽다는 건지 이해가 안 갔거든요. 다음 날 방에서 찰흙놀이를 하던 유니는 배가 고팠어요. 아빠! 간식 주세요! 유니 배고파요!
유니야, 아빠가 간식 가져왔어. 자, 맛있게 먹으렴.
네, 아빠! 으아, 내가 좋아하는 빵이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유니는 찰흙이 잔뜩 묻은 지저분한 손으로 빵을 집으려고 했어요. 아빠가 깜짝 놀라서 말리셨어요.
유니야, 손도 안 씻고 먹으려고? 어서 가서 손 씻고 와.
에이, 귀찮은데. 알았어요. 씻고 올게요. 하지만 유니는 아빠가 방에서 나가자 얼른 빵을 집어 먹었어요. 손도 안 씻고 말이에요. 히히, 귀찮은 손 씻기를 왜 해? 그냥 먹으면 이렇게 편하고 좋은걸. 그날 밤이 되었어요. 엄마가 맛있는 케이크를 사오셨어요. 하지만 유니는 케이크를 먹지 못했어요. 아까부터 배가 살살 아팠거든요. 아야야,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?
유니야, 괜찮니? 땀을 왜 이렇게 흘려?
배가 너무 아파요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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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야! 아. 유니는 결국 병원에 갔어요. 의사 선생님이 유니를 진찰하고 말씀하셨어요. 배탈이 났구나. 혹시 손을 안 씻고 음식을 먹었니? 어떻게 하셨어요?
눈에 보이지 않아도 손에는 많은 세균이 있단다. 그래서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음식을 먹기 전에는 꼭 손을 씻어야 되는 거야. 안 그럼 이렇게 배탈이 날 수 있단다. 나쁜 세균이 손에 붙어 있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싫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앞으로는 손을 꼭 씻을게요. 유니는 속상했어요. 배탈이 나는 바람에 맛있는 케이크도 못 먹고 쓰디쓴 약만 먹어야 했거든요. 손 씻기의 중요성을 깨달은 유니는 그 뒤로 누구보다도 손을 잘 씻는 손 씻기의 대장이 되었답니다. 우리 친구들, 오늘 이야기는 어땠나요? 그럼 캐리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!